보자. 자, fx가 이제 이 위에 전제 조건이 없이 얘를 이렇게 쪼개줄 수 있다. 이건 거짓이야. 알았지? 근데 이렇게 써 있다? 근데 각각이 수렴한다. 그러면 이렇게 쪼개줄 수 있어. 근데 만약에 위에 게 내용이 없어? 그리고 얘는 얘다 라고 써 있으면 이건 거짓이다. 각각이 수렴한다는 얘기가 있어야 참이야. 자, 그런데 이렇게 각각이 수렴한다는 얘기가 있어? 그러면 얘 이렇게 쪼개줄 수 있어. 그런데 각각이 수렴해도 이렇게 되어 있는 건 거짓이야. 왜? 분모가 0이 될 수 있기 때문이야. 그래서 이렇게 써놓고 단 fx가 0이 아니다? 그것 또한 거짓이야. 그래서 시험 문제는 얘가 잘 나와. 아니면 이 위에 전제 조건 없이 이렇게만 써줘. 그것 또한 거짓이야. 알겠지? 그러면 뭐가 참입니까? 얘는 얘다. 단 limit x가 a로 나갈 때 fx가 0이 아니거나 또는 이게 알파로 나간다고 했으니까 알파 0이 아니다 라고 써있을 때가 참이야. 자, 이제 다시 결론. 이렇게 써있어? 그러면 참이야 거짓이야? 얘는 얘다. 거짓. 이게 전제 조건이 써있어? 그러면 얘는 얘다. 그건 참이야. 알겠지? 각각이 수렴할 때. 자, 그러면 이렇게 각각이 수렴한다는 얘기가 없으면 이렇게 쪼개질 수가 없어. 근데 각각이 수렴할 때 쪼개질 수 있습니까? 그러면 참이야. 근데 두 개일 때 쪼개질 수 있어. 세 개 쪼개질 수 있어. n개 쪼개질 수 있을까? 그건 거짓이야. 또 n개는 쪼개질 수 없어. 그거에 대한 반례가 바로 이거야. limit n이 무한대로 나갈 때 n제곱분의 1 곱하기 이렇게 써 있는 게 있어. 그러면 얘를 쪼개주면 이렇게 쪼개지겠지. 이걸 이렇게, 자, 각각이 다 0의 값을 수렴하니까 쪼개줄 수 있을 것 같지? 그러면 0은 0 이렇게 했으면 안 된다는 걸 니네들은 느낌적으로 알 거야. 왜냐면 1 더하기 2 더하기 3 더하기는 2분의 n의 n 플러스 1이니까. 따라서 얘는 이렇게 푸는 게 맞아. 그러면 여기서 뭐가 잘못된 거야? 각각이 수렴한다고 해도 전체의 개수가 무한개는 쪼개질 수가 없어. 그래서 이게 두 번째가 잘못됐다. 이게 내신에 나오는 형태의 문제야. 알겠지? 이걸 9페이지 밑에다가 다 필기를 해놓으면 돼. 알겠죠? 자, 그리고 이제부터 해보자. 그래서 우리는 무한대분의 무한대는 어떻게 푼다? 흡수해서 문제를 푼다라고 배웠어. 알았지? 자, 그리고 이제 또 봐봐. 9페이지에 제일 위에 있는 문이라고 써있어. 자, 우리 이거 이제 이거 잘 들어봐. 알았지? 자, 위에 원래 이런 얘기가 없어? 그럼 무조건 이것이면 이것이다. 거짓이야. 알았지? 근데 각각이 수렴한다라고 써있으면 이것이면 이것이다. 참이야. 얘도 참. 근데 얘는 각각이 수렴해도 거짓. 알았지? 왜냐하면 분모가 0이 될 수도 있기 때문이야. 그걸 낚으려고 fx가 0이 아니다라고 써있어도 거짓. 알았지? limit x가 a로 갈 때 fx가 0이 아니다. 이렇게 써있어야지 참이야. 알았지? 여기 지워도 되지? 자, 그리고 그 다음 그 다음 각각이 수렴할 때, 잘 들어. 각각이 수렴할 때 얘를 쪼개줄 수 있다는 참이야. 각각이 수렴할 때는 쪼개줄 수 있어. 근데 두 개 쪼개줄 수 있어. 세 개 쪼개줄 수 있어. 근데 n개는 쪼갤 수 없어. 즉 점점점은 반드시 계산을 해야 돼. 그래서 이걸 써놔야 돼 반드시. 점점점은 이렇게 쪼개줄 수 없다. 알았지? 이건 X야. 그래서 참고적 문제 이렇게 써있어? 이건 거짓이야. 그에 대한 반례가 바로 뭐냐면 그에 대한 반례 얘 또한 써놔야 돼. 그래야지 알 수 있어. 알겠지? 얘는 이렇게 푸는 게 맞아. 얘를 풀어봐 라고 하면 이렇게 푸는 거고, 얘를 풀어봐 라고 하면 이렇게 푸는 거고, 이렇게 풀어놓고 잘못된 곳은 그러면 얘에서 일로 가는 게 잘못된 거야. 알겠지? 여기 지워도 되지? 자, 그러면 이제 니네 9페이지에 있는 제일 위에 있는 문, 자, 그 문제들 또 다 반례를 외워야 돼. 알겠지? 자, 반례를 외워서 한번 문제를 풀어봅시다 우리. 자, 해볼게. 야, 오늘 첫 시간이니까 숙제를 적게 내줄게. 알았지? 근데 다음 시간부터 숙제가 많다. 알았지? 야, 다음 시간부터는 이 숙제도 있고 이 숙제도 있어. 알았지? 근데 얘가 어려워. 모든 모의고사 문제이기 때문이야. 알았지? 근데 선생님 이거 너무 쉬운데 이걸 왜 또 내주셨어요? 몸에 익히려고. 이제 몸에 익어져 있어야 돼. 그래서 이거를 하면서 이제 몸에 익혀서 그냥 바로 끝낼 거야. 너무 쉬울 거야. 알았지? 근데 하다가 못 풀겠는 게 있어. 그럼 어떻게 하면 돼? 그냥 넘어가 이건. 알겠지? 자, 이제 니네 못 풀겠는 거 없어야 돼. 자, 그리고 지금 수업을 해보면 니네가 좀 알았으면 좋겠는데, 이제 우리 방학 때 했던 거랑은 약간 느낌이 좀 다른 게 느껴져야 돼. 이게 니네들이 방학 때는 아예 기초적인 걸 했으면 지금은 잘못된 오개념들, 그리고 니네가 함정에 빠질 수 있을 만한 내용들, 그리고 그 다음에 모의고사에 나오는 형태의 문제들, 그것들을 하나하나 다 꼼꼼하게 가르쳐주고 있는 중이야. 알았지? 그래서 너무 쉬운 내용도 쉽지가 않을 수가 있어. 그래서 잘 익혀놔야 돼. 자, 그러면 9페이지 제일 위에 문에 빨간색으로 동그라미 치고 읽어볼게. X가 a로 다가갈 때 fx와 gx가 값이 모두 존재하지 않으면 얘도 존재하지 않는다. 자, 있잖아. 이렇게 참거짓 문제가 나왔으면 반례를 들 수 있는 것만이 거짓이야. 그냥 반례를 들다 들다 못 들었어. 그럼 무조건 참인 거야. 알겠어? 무슨 얘기인지? 자, 그러면 선생님 제가 반례를 찾다가 찾다 못 찾았는데요. 근데 그래서 참이라고 했는데 이게 거짓이면요? 그러니까 실력을 키워야 되는 거야. 알겠어? 무슨 얘기인지? 자, 에스더야.
네.
기억 참이야 거짓이야?
어디?
반례. 반례를 들 수 있는 것만이 거짓이야. 자, 반례. 대답. 빨리 말해, 빨리. 반례. 대답.
모르겠어? 그럼 참이라고 해. 자, 어? 오씨, 웃기네. 자, 이제는 반례 못 들으면 참이야. 알겠지? 자, 우성아, 기역 참이야 거짓이야?
거짓.
반례.
Fx의 좌극한이 1이고 우극한이 마이너스 1이고 gx 좌극한이 마이너스 1이고 우극한이 1일 때.
두 개 더해주면 0. 자, 그렇게 얘기해도 되고 이렇게 봐봐. 쉽게 해볼게. 1, 0, 1, 0, 1, 0 이렇게 하고 0, 1, 0, 1, 0, 1 이렇게 가. 알았지? 자, 어차피 그냥 앞에 x가 알파로 나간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 그냥 무한대라고 바꿔서도 어차피 마찬가지야. 똑같은 거야. 1, 0, 1, 0, 1, 0, 0, 1, 0, 1, 0, 1. 어차피 둘 다 발산하지만 더해준 건 1, 1, 1, 1이야. 그치? 자, 이거 밑에 기역 밑에 써놔야 돼. 자, 니은 봐. Fx 플러스 gx와 fx 마이너스 gx가 존재하면 무조건 존재한다. 이렇게 연립 형태로 생겼잖아. 그럼 이건 무조건 참이야. 알겠지? Fx 플러스 gx가 수렴하고 fx 마이너스 2gx가 수렴한다. 이렇게 연립 형태 플러스 마이너스 뭐 이렇게 써있잖아. 그러면 이건 무조건 참이야. 선생님 말 무슨 말인지 알겠지? 자, 잘 봐. 야, 있잖아. fx 마이너스 gx가 수렴해. 그래, 2fx 플러스 3gx가 수렴해. 그러면 각각이 수렴한다. 참이야? 어, 참이야 이건. 알겠지? 자, 그러면 디귿 보자. Fx와 fxgx가 각각 존재하고 하면 gx의 값도 존재한다. 이건 거짓인데 단 fx가 0이 아니다 라고 써있잖아. 그러면 참이야. 내 말 이해됐지? 자, 왜냐하면 이게 fx가 0이고 gx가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이렇게 돼도 수렴할 수 있거든. Fx가 0이고. 그런데 fx가 0이 아니다? 그러면 이건 디귿은 참이다. 알겠지? 자, 리을 리을 봐봐. 세림아!
네.
Gx가 fx보다 크대. 그러면 limit x가 a로 닿을 때 fx, limit x가 a로 닿을 때 gx도 gx가 fx보다 크다. 참이야 거짓이야? 참이야 거짓이야?
음,
자, 이건 이면 limit 또 이것이다. 참이야 거짓이야? 대답. 노란색이면 빨간색 씌워준 것도 참이다. 대답. 그렇지. 반례를 못 들면 무조건 참이야. 알았지? 알았지? 자, 나경아, 참이야 거짓이야? 그렇지. 반례 들기 싫다는 거야 이건. 분명히 뻔히 밑에 답이 써있어서 거짓인 걸 알면서도 반례가 들기 싫으니까 그냥 참이라고 얘기를 하고 그냥 넘기는 거지. 자, 유연아, 참이야 거짓이야? 아유 씨, 이런.
영혼을 파네. 야, 그래도 S는 영혼을 팔진 않았어. 꿋꿋하게 나는 거짓이요. 반례는 들 수 없지만 답이 그게 써있어요. <laughs> 자, 우성아, 참여 거짓이야.
거짓.
반례.
접하고.
예?
네.
n분의 1, n분의 2. n분의 1, n분의 2. 즉 n분의 1이 n분의 2. n분의 2가 더 크지? 근데 무한대로 보내주면 둘 다 0이잖아. 알겠지 무슨 얘기인지? 따라서 이게 거짓이고 이렇게 써야 돼. 그 밑에 빨간 펜 들고 이렇게 봐봐. 여기 등호 없는데 이렇게 빨간 펜을 들고 이렇게 써라. 이거 등호 여기다 써놓으면 된다. 못 알아듣네 또.
응.
이렇게. 그 줄은 뭐야?
동생이 한 거예요.
나도 알아. 자, 이거 봐봐. 는 이렇게. 자, 동생이 줄 긋는 걸 좋아한대. 그래서 얘네 누나가 이렇게 열심히 필기하면서 줄을 다 그어놨어. 이렇게 모든 데다가. 난 그래서 처음에 공부한 건 줄 알았어, 동생이. 근데 동생이 공부한 건 아니라며. 맞지? 자, <laughs> 자. 옛날에는 한 번, 그게 처음 있었던 일이 아닌 건 알고 있니? 줄을 다 그어놔서 얘네 언니가 그걸 가지고 옛날에 샤프로 그어놨어. 그럼 맨날 그걸 지우고 있는 거야. 그리고 자기가 그어놨는 줄도 몰라. 와서 막 그리고 놀래고 그냥 와서 계속 지워. 근데 볼펜으로 지운 다음부터는 그 다음 못 지우더라. 그거 볼펜이지.
네.
<laughs> 재미나네. 자, 그러면 그 다음 봐. 얘들아 봐봐. 이제 과제 노트를 쳐봅시다. 과제 노트의 4페이지. 얘는 왜 시작이 4페이지일까? 이건 뭐야? 니네들도 4페이지니? 이게 왜 4페이지지? 재미나네 진짜. 참나. 다 모르겠다. 나중에 예선이한테 좀 물어봐. 이게 왜 4페이지부터 시작하냐고. 알았지? 나 진짜 궁금해.
맨 앞에서부터 쓴 거 아니에요?
어?
맨 앞에서부터 쓴 거 아니에요?
이야, 대박이다. 야, 이게 왜 4페이지인지 알았어. 이게 제일 첫 페이지가 1, 그 뒤에가 2, 그 다음에 3, 그 다음, 아, 그래도 4는 아닌데. 아, 표지를 빼고 쓰는 거구나. 이게 1, 계획표 2, 3, 4. 아, 너 어떻게 알았어?
되지.
대단하다. 와, 생각하는 게 예선이랑 비슷하구나. 자, 보자. 자, 봐봐. 유형 1번 알겠지? 2번 표현, 3번 제일 중요한 거 표현. 자, 근데 유형 4번 봐. 유형 4번. 내가 4번은 알고 넘어갈게. 자, 잘 봐.
이제 유형 4번 limit x가 무한대로 나갈 때 fx가 무한대고 limit x가 무한대로 나갈 때 3fx gx가 1이래. 자, 그랬을 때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9, 아이고, 자, 9fx 2gx 분의 3fx 플러스 2gx는 이라고 되어 있어. 알았지? 자, 이거 푸는 방법. 자, 려원아.
네.
이거 어떻게 풀고 싶어요? 대답.
음,
대답. 너 대답 못하면 이거 쓰라고 할 거예요. 대답.
어,
써 빨리. 11페이지 밑에다 써. 11페이지 밑에 쓰세요. 뭘 쓰라는 얘기냐면 이걸 써. 이것일 때 이거 문제 자체를 써. 원래는 안 쓰려고 했는데 려원이 때문에 써야 돼. 려원이가 대답을 안 했어. 자, 이제 문제 풀어볼게. 봐봐. 자, 우리 한번 해보자. 다이나! 어? 어? 뭐? 어. 자, 이거 어떻게 풀어? 너 비춰줄까? 카메라로?
네?
너 카메라 비춰줄까? 대답할래?
아니요.
비춰줘?
아니요.
자, 이거 봐봐. 자, 다이나 이거 봐봐. 자, 말해봐.
네?
말해봐. 어떻게 풀어? 아이씨. 참나. 뭘 이렇게 또 숙이고 그래. 자, 해보자. 자, 봐. 효윤아, 이거 어떻게 풀어? 수빈아, 어떻게 풀어? 찍어줄게, 너.
네? 아니요.
자, 나영이는 어떻게 풀어? 자, 세림은 어떻게 풀어? 자, 있잖아. 이건 이렇게 푸는 거야. 봐봐. 잘 들어봐. limit가 주어져 있고, limit가 주어진 상태로 limit를 물어봐. 이때는 limit를 무시해도 돼. 알았지? 자, 풀이 과정은 두 가지야. 첫 번째, 첫 번째 1번. 봐봐. limit가 주어지고 limit를 묻는 문제는, 자, 묻는 문제는 어떻게? 1번 limit를 무시한다. 이렇게 풀 수 있고, 다른 두 번째 조건에 맞는 값 대입. 맞는 값 대입해서도 문제를 풀 수 있어. 이렇게 두 가지로 풀 수 있어. 알겠지? 잘 봐. 근데 x가 a로 다가갈 때 x가 a로 다가가는 문제, 이런 거는 limit 무시하고 풀 수 있고 또는 조건에 맞는 값 대입해서 문제를 풀 수도 있어. 그런데 봐봐. X가 a로 다가가는데 x가 무한대로 다가가는 걸 묻는 문제, 이건 못 풀어. 알았지? 그런데 x가 다시 무한대가 주어지고 무한대를 묻는 문제는 limit를 무시해서 풀 수도 있어. 또는 조건에 맞는 값을 대입해 줄 수 있어. 자, 잘 봐. 무한대를 물어보고 무한대가 주어진 상태에서 무한대를 물어봤지. 그럼 limit 무시해. limit를 무시하고 풀어. limit 무시해. 그러면 얘는 뭐라고 쓸 수 있어? gx는 뭐라고 쓸 수 있어? 1번 풀이. 1번 gx는 limit 없다고 생각해볼게. 이렇게 이렇게 넘겨주면 3fx-1 이렇게 써도 되는 거 아니야? 맞지? 그래서 그대로 갖다 대입할게. 그러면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3fx 플러스 2gx니까 6 fx 마이너스 2 9 fx 마이너스 6 fx 플러스 2는 limit x가 무한대로 나갈 때 얘는 3fx 플러스 2 9fx 마이너스 2 무한대 무한대니까 답은 3분의 9 이렇게 풀 수가 있고, 또 두 번째 뭐라 그랬지? 조건에 맞는 값 대입해서 문제를 풀 수 있다 했지? 해보자. X가 무한대로 갈 때 무한대로 가면 돼. 그러면 fx를 뭐라고 놓을래? 아무거나 놔. X요. 너도 상관없잖아. 자, fx가 x야. X야. 그럼 gx가 뭐 뭐가 되면 돼? 이쪽에 넘겨주면 gx를 3x-1 이라고 쓰고 갖다 대입해도 상관없다. 이해됐어? 알았지? 자, 그러면 이건 어떻게 풀어? 라고 물어보면, 자, 따라서 어떻게 푼다? 즉, limit를 무시하고 문제를 풀어도 되고, limit를 무시해도 되고, 또는 limit를 무시할 수 있다, 또는 그 limit를 무시할 수 있어. 또는 조건에 맞는 아무 값이나 대입해 줄 수 있어. 알겠죠? 자, 그 밑에 딱 필기 하나만 더해. 알았지? 칸이 있니?